안녕하세요. 필라트 은지입니다. 오늘은 다리가 길어 보이는 휜다리 교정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전에 매일 십 분씩 동작을 수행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다리가 휘게 되면 짧아 보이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담요로 보여드리면 일자로 길게 뻗은 담요보다 좌우로 지그재그로 놓으면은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저희 다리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설명드릴 흰다리는 여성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백니를 동반한 오다리입니다. 무릎이 뒤로 밀리고 골반이 앞으로 빠진 백니와 허벅지뼈가 안으로 돌아가 O자다리를 그리는 경우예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위 경우로 많이 생기니 꼭 체크해 보세요.
아치가 살아있고 무릎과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일자 다리와 달리 아치가 밑에서부터 무너지면서 발목이 옆으로 밀리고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고 골반이 바깥쪽으로 돌아가면서 일자로 길게 뻗은 골반보다 반대쪽에 있는 골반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정말 정말 쉬워요. 매일 따라해보세요.
먼저 담요나 수건을 바닥에 깔아주신 상태에서 그 위에 밟고 서주세요. 엄지와 발볼, 뒤꿈치, 발목을 일직선상으로 다 맞춰주시고 무릎과 골반은 정면을 향하도록 서주시면 돼요. 다음 저희 엄지부터 움직임을 먼저 줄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네 개의 발가락을 다 붙인 상태에서 엄지만 들려고 한번 해주실게요. 그럼 앞쪽에 있는 근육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마시고 내쉬면서 네 개의 발가락을 최대한 바닥에 누르면서 엄지만 들어주시면 돼요. 마시고 둘, 내렸다가 열 번 가볼게요. 셋, 네 개의 발가락은 최대한 바닥으로 누르고 넷, 내쉬면서 엄지만 들어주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드시면 되는 만큼만 해주세요. 마지막. 그 다음 이번에는 나머지 발가락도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내쉬면서 발은 고정해놓고 발가락만 들어주시면 돼요. 둘, 열 번 갈게요. 다시 마시고 셋, 내쉬면서 발가락을 쫙 펼치면서 들어 올려줄게요. 넷, 최대한 발가락을 다 양옆으로 펼친다 생각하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좋아요. 최대한 발가락을 이번엔 다 넓혀서 펴준 다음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는 천을 내 몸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발바닥 아치의 힘을 살려볼게요. 최대한 발 뒤꿈치랑 앞꿈치가 뜨지 않도록 꽉 눌러 놓은 다음 발가락으로 그대로 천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면 돼요. 그대로 저희 십 초간 한번 끌어당겨 볼게요. 이때 무릎과 골반은 계속 정면 본 상태에서 하체 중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해 놓아 주시면 돼요. 십 초 반복 후 그대로 발바닥을 붙이고 고정해 준 상태에서 이번에는 저희 발목 움직임 갈게요. 발목이 서로 뜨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내쉬면서 내가 까치발을 만들 수 있는 만큼 올렸다가 그대로 마시면서 내려주고 발끝을 살짝 들어주면 돼요. 열 번 반복할게요. 발 붙여놓고 까치발 만들었다가 그대로 발끝 당겨주고 셋. 동작은 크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움직여주면 돼요. 다섯, 열 번 갈게요. 여섯, 일곱, 여덟, 까치발 만들었다가 당겨주고 아홉, 마지막. 바로 이어서 발바닥을 다 붙인 상태에서 무릎, 골반, 엉덩이로 넘어가 볼게요. 똑같이 엄지랑 발볼, 발목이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양쪽 골반은 정면 바라보고 허리는 뒤로 꺾이지 않도록 아래 복부에 실을 달았다 생각하고 배꼽 쪽으로 살짝 위로 끌어당겨 아래 복부에 힘을 주시면 돼요. 고정한 상태에서 발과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마시면서 무릎만 사십오 도 열어주면 돼요. 이때 스쿼트 하듯이 엉덩이는 살짝 뒤로 앉아주실 거고 내쉬면서 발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허벅지 안쪽 복부 힘으로 그대로 일어서주면 돼요.
열 번 반복할게요. 둘, 마시면서 무릎 사십오 도, 무릎이 발끝보다 너무 나가지 않도록 무게중심은 엉덩이 쪽에 계속 놓아주시면 돼요. 셋, 마시면서 사십오 도 열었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몸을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라가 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펼 땐 무릎 튕기지 않도록, 여덟, 엉덩이 바깥쪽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면 돼요. 아홉, 허벅지 안쪽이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마지막, 무릎은 계속 바깥쪽을 향한다는 느낌 고정해 놓고 이번에는 그대로 무릎으로 원을 돌려볼게요. 마시면서 무릎을 살짝 접어서 앞으로 뺐다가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돌려줄게요. 이번에도 열 번. 둘, 아래 복부에 계속 힘을 고정한 상태 유지해주고, 셋, 돌릴 때 발 안쪽이 너무 뜨지 않도록, 발목 꺾이지 않도록 양 발바닥을 최대한 바닥에 지지하려고 노력해 볼게요. 이번에도 열 번 반복해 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